안녕하세요. KOTRA 90초 해외시장 뉴스입니다. 이번 주에도 전 세계 곳곳의 비즈니스 이슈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인도의 수출은 코로나19, 반도체 부족, 원자재 상승, 컨테이너 부족 등의 어려운 물류 상황에도 작년 사상 최대의 금액인 4,218억 달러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탄탄한 저력을 보여준 인도 경제를 자세히 살펴보면 수출 구조의 변화가 눈에 띄는데요. 글로벌 공급망이 재편되고 있는 상황에서 인도의 수출 구조 변화와 확대되는 인도의 역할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인도 수출은 단순 원자재 및 재래식 제품에서 부가가치가 높은 제품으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 호주, 네덜란드, 벨기에 등 인도발 선진국으로의 수출이 늘어났습니다. 인도는 세계 최대 면화 생산 국가이자 세계 2위의 밀 생산국이지만 면화의 수출로 보면 중국과 미국에 뒤처져 있으며 밀의 수출 또한 세계 시장에서 1% 미만의 비중입니다. 그러나 작년 해상 운송의 어려움으로 미국으로부터 수입을 줄인 방글라데시에 인도는 평소보다 244% 이상의 면을 육상을 통해 수출하였습니다. 또한 밀 수출은 전년 대비 318% 증가를 보였는데요. 앞으로 인도는 이를 더욱 확대할 계획이라 밝혀 글로벌 식량 위기가 우려되는 상황 속 인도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엔지니어링 제품은 작년 인도 수출액의 27%를 차지하며 점점 중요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엔지니어링 제품의 영국, 미국, 독일로의 수출이 크게 증가했으며 철강 제품은 러시아산에 대한 EU 제재의 선회 수요로 유럽 시장으로부터 수요가 증가했습니다. 앞으로 글로벌 시장에서 인도의 역할 확대와 산업 고도화는 우리나라에도 큰 기회가 될 것으로 예상되는 바 국내에서도 인도와의 산업기술 협력 기회를 확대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새로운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